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오늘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세상 사람 만나기 전에 주님을 먼저 뵙습니다. <coughs> 주님 앞에서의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영적으로 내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더 높이 비상하게 하시고 내적으로 더욱 견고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clears throat> 10장 1절부터 4절에 있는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향수에 빠져 죽은 파리가 향수에서 악취를 나게 하듯이 변변치 않은 적은 일 하나가 지혜를 가리고 명예를 더럽힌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옳은 일 쪽으로 기울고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그릇된 일 쪽으로 기운다.
어리석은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생각 없이 자기의 어리석음을 누구에게나 드러낸다.
통치자가 너에게 화를 낼 때에 너는 네 자리를 뜨지 말아라. 침착하며 큰 잘못을 막을 수 있다.
아멘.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계해야 할 어리석은 자의 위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지혜자의 삶은, 지혜자의 마음은 공의를 채우고 공동체를 복되게 합니다. 반면에 우매자의 마음은 어리석음으로 가득하여 공동체를 허물게 되죠. 이렇게 지혜자 한 사람이 있으면은 성 하나를, 도읍 하나를 살리는가 반면에 어리석은 사람 하나 때문에 공동체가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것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간과해도 좋을 만큼 그런 어리석음이나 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무슨 말씀이냐? 작은 것이라고 하여서 그것을 그냥 놔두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어리석음, 미련함이라는 것이죠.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좋은 것을 망치게 한다라고 앞서 전도서 9장 17절에서 전도자가 말했듯이 오늘 10장으로 넘어와서 이 전도서 10장 1절에 죽은 파리 하나가 향수에 빠져서 악취를 나게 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어리석은 짓 하나 때문에 또 파괴할 만큼의 또 그 전체를 못쓰게 할 만큼의 해로움이 다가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어리석은 짓 하나라도 가볍게 여기면 안 되는 이유가 됩니다. 어리석은 짓은 작은 것이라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나와 공동체가 버려야 할 죽은 파리와 같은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을 그냥 냅두어도 될 만큼 그렇게 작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 죽은 것 썩은 파리와 같은 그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거기서 더 부패하게 되고 더 많은 것들이 그것을 썩게 하고 오염하게 되는 그것이 퍼져가는 것이 더 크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사소한 것이지만 버리지 못하면 부패하고 썩게 된다라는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흔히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는 지혜자라고 한다면 반드시 바른 쪽에, 오른쪽에서, 옳고 그름의 오른쪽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옳음은 권능을 나타내고 그릇된 것은 수치와 멸망을 나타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전도자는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늘 깨어서 경계해야 할 어리석음의 위험에 대해서 죽은 파리를 통하여 비유하여서 이야기합니다. 오늘도 내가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이것 때문에 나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이 어려움을 겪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경계하고 그러한 사소한 것도 간과하고 넘어가지 않도록 늘 기도하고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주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말로 다 할 수 없이 차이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아무리 태산같이 높고 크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내 생각으로는 괜찮다고 하던 것들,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자만했던 것들, 작은 악을 무시하고 허용함으로써 나 개인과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의 주인 되시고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일들이 있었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이 나라의 새로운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민심의 바다 위에 세워진 지도자에게 하늘의 지혜와 근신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늘의 뜻을 구하며 권력을 남용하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권한으로 온 국민을 섬기는 직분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이 나라가 분열과 갈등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 화해와 상생의 길로 나아가게 하시고 대통령에게 용서와 포용의 리더십을 허락하시고 강한 자 앞에서 정의를 외치며 약한 자 곁에서 평화를 실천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진리가 거리마다 노래하시게 하시고 경제를 살피되 가난한 이웃을 잊지 않게 하시고 국가 안보를 지키되 평화의 길을 외면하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늘 아버지의 뜻을 두려워하며 겸손히 무릎 꿇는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여호와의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임을 깨달아 지혜의 시작임을 알 수 있는 대통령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대통령을 지지했던 국민이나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이나 모두 다 같이 대한민국의 하나된 국민이 되어 다시 하나 되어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 땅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우매함이 하나가 향기로운 공동체를 썩게 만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아무렇지도 않게 넘겼던 사소한 말, 쉽게 허용했던 작은 죄, 넘어가도 될 것 같은 미련한 행동들이 결국에는 지혜와 명예를 더럽히게 되고 공동체 전체를 부패하게 만들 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지혜자의 길이 아닌 우매자의 길을 향하는 것을 멈추게 하시고 지혜자의 길에서 항상 주님을 향한 습관과 사고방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파리와 같은 거짓 미움, 교만, 불평, 분열의 언어를 우리의 입술에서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의 뜻 가운데 바로 세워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바른 쪽에 있으며 우매자의 마음은 그릇된 것에 틀린 곳에 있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향하게 하시고 참된 의와 거룩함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몸과 마음과 영혼이 아픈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고통의 자리에 있는 이들에게 함께하시며 위로의 하나님이 되시고 치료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몸이 쇠약하여져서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병상에 있는 자들에게 아버지 그 통증 가운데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늘의 평안과 회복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마음이 상하여 눈물로 아버지하며 주님 앞에 호소하는 자들, 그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자들, 아버지하며 참된 위로자가 되시며 아버지 모든 것을 이해하시는 또 모든 것 가운데 동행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가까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영혼이 메말라 주님을 찾을 힘을 조차 없는 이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마음속에 있는 의심과 죄책감, 믿음의 혼란 속에 있는 이들 아버지 다시 말씀 앞에 서서 생명의 주님의 숨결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무너진 영혼 위에 주님의 진리와 사랑을 부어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 깊은 골짜기 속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할 때 그 모든 마음의 병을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인내하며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한 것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가정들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정들의 모든 기도와 호소를 들으시고 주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그 모든 기도 소리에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열매 맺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있는 어리석음과 악의 씨앗들을 제거하여 주시오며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지혜와 사랑, 용서와 절제, 겸손과 진리가 뿌리내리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혜 기도하는 심령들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따사 믿음으로 세우며 믿음으로 일궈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가정을 세우며 교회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믿음의 기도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늘 경계하고 깨어있게 하셔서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스스로 나의 생각이 충분하다라고